예쁘게 저희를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까요? 자, 온 멤버들 똑바로 하시고요. 카라 이제 똑바로 하셔야죠.
아, 예, 고맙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박제돼 볼까요? 자, 왼쪽이요. 저 위, 이, 이 층. 아, 일 층이죠? 삼 층. 괜찮으세요? 떨어뜨린 거 아니에요? 아, 너무 뜨거워. 자, <laughs> 중간, 아, 센터.
조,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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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로. 예, 예.
아, 그럴까요? 다른 포즈요. 뭐 볼하트 같은 거 할까요?
어, 예, 예.
아, 여기는 안 했잖아요. 여기 볼하트, 여기 고양이 귀, 고양이 귀 할게요. 고양이 귀. 이게 안 했잖아요. 여기, 여기 분들 안 했잖아요. 다 공평하게 해야죠. 좋아요. 자, 여기 오른쪽이요. 오른쪽은 뭐 할까요? 꽃받침. 좋습니다. 그럼 뭐 전체 뭐 이런 거 할까요? 뭐, 뭐 하트라도 셋이서 막 뭐 이렇게. 아, 형 이렇게 하자. 거꾸로. 어, 이렇게. 오. 어, 형 머리 좋다. 요.
얻어 얻어 걸린 거야.
좋습니다. 자, 하트 똑바로 하셔야죠, 여러분. <laughs> 좋아요. 네. 저쪽, 여기, 여기도 한번 더 보여주시고요. 이쪽도, 저쪽도 한번 보여주시고요. 네. 아, 저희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까지 가져, 너무 짧을까요? 네. 어쩔 수 없어요. 좋아요. 그럼 조금만 더 해볼까요? 자. 일, 이, 삼, 사, 오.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포토타임을 가져.